자, 479번에 1번 미분은 성공했다. 근데 이제 이걸 뭐를 대입해야 될지 애매하다라는 질문인데, 자, 내리고 속미분. 이렇게 되겠지. 내리고 속미분을 한 꼴. 근데 여기에 12분의 파이를 대입하기엔 조금 애매하지. 얘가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12분의 파이를 대입하기보다는 이제 다른 생각을 해보는 거지. 즉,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코사인은, 시컨트 제곱은 코사인의 역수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 x분의 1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얘를 번분수 처리해보면 사인 x 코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x잖아. 약분이 한번 이루어지면서 얘는 결국 사인 x 코사인 x분의 1, 뭐 이렇게 정리된다 이 말이야. 우리가 자주 써먹었던 공식이 하나 있었지. 사인 배각 공식 있잖아. 사인 2x는 2 사인 x 코사인 x고, 얘를 역으로 사인 x 코사인 x는 2분의 1 사인 2x다. 이거 정말 많이 써먹어. 각이 두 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지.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정리해보면 2분의 1 사인 2x 분의 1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끝나겠지. 뭐 당연히 뭐 사인 2x분의 2라고 적어놓고, 그래서 f prime 12분의 파이는 사인 6분의 파이 분의 2가 되는 거잖아. 맞지? 그러면 2분의 1분의 2인 거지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4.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모르는 거 있으면 짬짬이 물어보길 바라고.